안녕하세요. 직장인 ABO 박병선입니다. 예, 저는 이름은 박병선이고요. 올해 나이는 41살입니다. 41살이고 어떻게 보면 행복하고 평범한 가정을 이끌고 있는 가장이고요. 그리고 낮에는 회사에서 열심히 직장 다니면서 근무를 하고 있고 퇴근하고 나서 암웨이 공부도 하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저도 처음에는 힘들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막상 해보니까 또 그렇지도 않더라고요. 사실 아시겠지만 가정생활 열심히 하다 보면 직장생활도 더 열심히 하게 되고 직장생활 또 열심히 하는 과정에서 제가 좀 더 남은 시간들을 이 사업을 공부를 하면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오히려 이런 것들이 좀 선순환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암웨이 사업하면서 가장 먼저 했던 것들이 어떻게 보면 운동과 독서였는데 그 운동과 독서를 통해서 제 자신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 높아지다 보니까 오히려 이런 것들이 선순환이 되면서 지금은 굉장히 좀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기도 하고요. 예. 맞습니다. 요즘에 코로나 전과 후가 좀 많이 좀 변화가 있습니다. 많이 좀 변화가 있는데 어떤 실생활의 어떤 사소한 변화들도 있지만 좀 의식적인 변화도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보면 뭐 실생활에서는 당연히 뭐 재택근무를 많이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시간도 많이 나고 뭐 재택근무를 통해서 어떤 대부분의 어떤 회의들을 화상회의를 하게 되고 또 출퇴근 시간이 없어지면서 하루에 대략 보니까 한 3시간 정도는 세이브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시간에 대한 관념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고 코로나 이후에 또 사업적으로 보면 아무래도 예전보다 사람들을 만난 횟수도 적은데 희한하게 <laughs> 아이러니하게도 사업이 좀 더 잘 되고 있습니다. 잘 되고 있는 게 어떻게 보면 제가 더 열심히 하지 않아야 되나 그런 <laughs> 생각도 하면서 제가 보면 코로나 이후로 건강이나 어떤 면역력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사람들이 좀 관심도 많이 갖게 되고 그리고 온라인 쇼핑에 대해서도 어떻게 보면 접근성이 좀 쉬워지는 부분들이 오히려 좀 매출 향상에 좀 도움이 됐던 것 같고 저는 제가 열심히 한다기보다는 암웨이 제품이 워낙 좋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좀 사업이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의식적으로 봤을 때도 예전과 다르게 저도 이제 직장인들 많이 만나다 보는데 코로나 이후로 아무래도 직장인들이 어떤 노후에 대한 생각이 좀 더 많아진 것 같아요. 예전과 다르게 어떻게 보면 고용의 안정성도 많이 불안정해지고 그 다음에 미래의 확실성도 좀 없다 보니까 사람들 어떤 금융에 대한 지식도 많이 높아지면서 요즘 특히 대화하는 과정에서 어떤 주식 얘기를 특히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주식 얘기를 특히 많이 하고 주식이라는 게 뭐 잘 아시겠지만 결국에는 내가 한 기업을 골라서 그 기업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그리고 그 기업의 어떤 미래 가치에 대해서 내가 투자를 하는 거지 않습니까? 미래의 가치가 높아지면 그만큼 주가도 올라가는 거고, 단적인 예로 요즘에 쿠팡이 굉장히 핫하지 않습니까? 쿠팡은 매년 적자가 무려 5천억 정도 나고 누적 적자가 거의 한 4조가 나는 그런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뉴욕 증시에도 지금 어떻게 보면 상장하기 직전이면서 그 가치를 한 55조 정도로 매기고 있어요. 그만큼 쿠팡이 지금은 힘들지만 어떤 미래 가치를 굉장히 높게 평가하고 있다는 거죠. 저는 개인적으로 직장 다니면서 암웨이 사업을 하고 있지만 저에 대한 미래 가치를 어떤 그 잘 모르는 제가 경영하지 않는 그 기업에 놓는 게 아니고 저는 제가 하고 있는 이 사업에 제 개인의 가치를 투자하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왜냐하면 저는 알거든요. 이 사업을 제가 꾸준히 지속했을 때 저희 먼 미래에 저희 가치는 굉장히 올라갈 것이고 어떤 저희 미래의 어떤 저희 삶이 많이 바뀔 걸 알기 때문에 저는 제가 암웨이 사업에 투자를 하고 좀 신경을 쓰는 거 맞다라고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해라기보다는 조금 여러 가지 이제 얘기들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요즘에는 예전에는 이제 암웨이 하면 갖고 있는 고정관념들이 있었지만 요즘에는 암웨이 내 브랜드, 뭐 뉴트라이트든가 아티스트리들이 워낙 이제 알려졌기 때문에 암웨이라는 사업이 좀 이상한 사업이거나 그렇게 느끼진 않는 것 같아요. 근데 하지만 그분들이 갖고 있는 의문은 결국에는 사업이지 않냐, 사업이기 때문에 매출을 올려야 되지 않냐라는 얘기를 많이 하면서 결국에는 세일즈 방식이다, 어떤 다단계, 네트워크 판매 방식이 아니냐라는 질문을 저한테 많이 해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저는 딱 맞다 틀리다 얘기를 하기보다는 그분들한테, 제 직장인 친구들한테 얘기를 해주는 게 좀 접근의 방법이 좀 틀리지 않았나 좀 얘기를 많이 해줍니다. 왜냐하면 예를 들어 볼게요. 제가 만약에 암웨이 사업이 아니고 제빵 사업에 관심이 있어서 뭐 내 친구, 뭐 예를 들어서 진아 씨한테 물어본다는 거죠. 진아야, 나 요즘에 제빵 사업에 관심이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니 했을 때 친구는 어떻게 될까요? 그 빵 파는 일 아니야? 그 빵 네트워크 방식으로 사람들 모아서 막 사재기 하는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얘기 안 한다는 얘기죠. 예. 실제로 그 사업에 대해서 분석을 할 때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거는 시장성입니다. 시장과 마켓인데 그럼 얘기를 하겠죠. 그럼 네가 하려는 그 빵 사업에 대해서 어느 지역에서 할 거고 그쪽 시장이나 마켓이 어떻겠냐 하고 먼저 물어보겠죠. 그런 다음에 아이템으로 넘어가겠죠. 그럼 빵이라는 아이템을 네가 골랐는데 네 지역의 연령대나 어떤 니즈를 봤을 때 빵을 많이 사 드실 만한 그런 지역에서 사업을 하니? 이렇게 물어보겠죠. 그런 다음에 세 번째로 제가 볼 때는 좀 회사를 볼 것 같아요. 회사. 내가 어떤 제빵 기술이나 마케팅 능력이 없다 보니까 처음에는 당연히 프랜차이즈로 가겠죠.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프랜차이즈가 뭐 파리바게뜨나 뚜레쥬르 같은 회사가 있는데 그 회사들이 너가 프랜차이즈 사업을 할 때 업주들한테 좋은 어떤 철학을 갖고 있고 지원을 해주는지 그 회사가 어떤지를 한번 알아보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괜찮다 하면 제가 볼 때는 마지막에는 그 회사가 업주들한테 지원해주는 어떤 인프라인 것 같아요. 과연 그 친구들이 처음에 하다 보니까 제빵 기술도 없고 노하우도 없다 보니까 그 회사가 너희들한테 지원해주는 것들이 괜찮니? 라는 걸 물어보고 결국에는 내가 프랜차이즈, 어떻게 보면 빵 프랜차이즈 하나 열더라도 결국에는 그 회사의 어떤 인프라라든가 회사의 철학이라든가 아이템, 시장 마케팅을 확인한 다음에 연다는 거죠. 근데 왜 하필 아니고 암웨이 사업만 그렇게 그런 것도 알아보지 않고 바로 이렇게 세일즈냐 다단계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냐는 거죠. 그런 관점에서 암웨이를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첫 번째, 암웨이 사업의 시장성과 마켓 어떠냐. 암웨이 사업은 뭐죠? 물, 공기, 영양, 음식, 어떤 생필품들을 다루는 그런 사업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모든 집에 가가호호 다 들어가 있다는 거죠. 마켓도 굉장히 좋고 시장성도 굉장히 좋다는 얘기를 말씀드리는 거고, 단적인 예로 LG 그룹사 중에서 LG전자랑 LG생활건강만 비교해봐도 알아요. 실제로 LG생활건강은 생필품을 다루는 계열사입니다. 보면 매출은 LG전자에 비해서 10분의 1밖에 안 되지만 실제로 미래 가치를 따지는 시가총액은 똑같아요. 그 정도로 어떤 생필품이라든가 계속 발생하는 소모품에 대한 비즈니스는 굉장히 좋다는 얘기죠. 그다음 두 번째로 볼 게 결국엔 아이템입니다. 아이템. 저희가 갖고 있는 아이템, 뉴트라이트라든가 아티스트라든가 이런 아이템들, 계속 반복 구매하는 이런 아이템들은 일반인들이 사업하기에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라는 거죠. 그다음 세 번째, 회사를 보더라도 뭐 더할 나위가 없죠. 예, 뭐 무디스 신용평가에 의해서도 5A1이라는 엄청난 등급을 갖고 있고, 그다음에 인프라, 뭐죠? 뭐 배송이라든가, 그다음에 뭐 R&D라든가 여러 가지 매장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없다는 게 아니고 회사에서 지원을 해준다는 거죠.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직장인들도 이 사업을 제대로 좀 평가를 하고 한다면 그런 다단계 방식 아니야? 세일즈 아니야? 그런 질문은 안 나온다는 거죠. 이렇게 제대로 된 사업을 한번 알아봤을 때 그들이 볼 수 있는 부분들은 그럼 어떻게 이렇게 좋은 사업인데 하다못해 매장도 안 차려도 되고 직원을 안 뽑아도 되고 자본금이 필요 없는 이 사업을 할 때 그럼 어떻게 이 사업을 build up 해야 되겠냐라는 질문이 사실은 맞다는 거죠. 그렇게 했을 때 제가 얘기해 줄 수 있는 부분은 결국에는 세일즈라든가 네트워크 마케팅 이런 방식이 아니고 결국에는 교육이라는 컨텐츠입니다. 교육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어떻게 이 제품이 좋은지를 한번 알고 한번 써보는 겁니다. 사업은 굉장히 좀 복잡하게 느낄지 모르겠지만 암웨이 사업은 간단해요.
우리 제품의 우수성을 한번 공부해보고 이 제품이 정말 괜찮은 제품인지 한번 써보고, 그리고 정말 괜찮으면 한번 구정 광고 해보고, 이런 컨셉입니다. 이런 컨셉이고, 사실 이렇게 얘기했음에도 불구하고 직장인들은 워낙 평소에 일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결국에 또 그것조차도 열심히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근데 저는 그분들한테 이런 얘기 해주고 싶어요. 좀 의식을 바꿀 필요가 있는데, 여러분들 양치질하는데 열심히 하나요? 예? 물 마시는데 열심히 마시나요? 빨래하고 샴푸하는데 열심히 하나요? 아니잖아요. 그냥 하는 겁니다. 저희 사업은 그냥 생활하는 거예요. 생활하면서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으면, 제품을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으면 가입도 해주고 같이 또 연대해서 사업을 꾸려나가는 그런 노하우나 교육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런 부분을 직장인들한테 좀 얘기를 많이 해주는 편입니다. 에메랄드를 어떻게 했냐. 사실 저도 처음에 사업을 사업적으로 이렇게 하면 돈 되겠네 이렇게 접근하진 않았습니다. 저 또한 몸이 너무 안 좋고 하다 보니까 제품을 좀 먹고 하면서 정말 제품이 좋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근데 제가 운 좋게도 제가 처음에 먹었던 제품은 제 건강에 대한 제품이다 보니까 공부를 하면서 애용을 하게 됐던 거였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사업이 진행이 됐던 거였지 어떤 처음부터 사업 메커니즘을 갖고 들어갔던 건 아니었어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직장인들보다도 주부분들이 확실히 사업을 좀 잘하는 케이스가 먼저 제품을 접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예, 어떤 거를 이루고 하고 계속 바뀌어요. 계속 바뀌는데 제가 가장 하고 싶은 일은 결국에는 제 브랜드를 만들고 싶은 겁니다. 이제 제 브랜드라는 게 사실 거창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제 브랜드를 위해서 무슨 캐릭터를 개발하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각자의 위치가 있지 않습니까? 저는 직장인이고 주부도 있고 뭐 전문직도 있지만 각자 위치에서 본업을 열심히 하면서 남는 시간에 저희 암웨이 사업을 통해서 성취를 한다면 저는 그게 곧 영향력이라고 봐요. 박병선이라는 친구가 직장 생활도 열심히 했지만 남는 시간에 또 사업을 해서 직장인도 이렇게 암웨이 사업으로 성공할 수 있구나라는 어떤 용기나 영향력을 준다면 저는 그게 곧 브랜드라고 보는 거고, 저는 그래서 제 어떤 삶의 어떤 방향성, 어떻게 삶을 살아갈 것인가를 저는 정말 암웨이에서 다 배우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암웨이에서만큼 제가 한 행동만큼 결과가 나오는 것도 없고, 저는 좋은 미래 가치를 갖고 있는 기업의 가치보다는 저 개인의 가치, 제가 하는 행동이 곧 실제로 이루어지는 거라는 믿고 봐왔기 때문에 전 제 개인 행동에 굉장히 가치를 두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계속 앞으로도 비즈니스 하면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제 방향성을 맞춰가는 게 제가 하고 싶은 일입니다. 예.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일단은 많았는데 갑자기 생각이 안 나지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어떻게 보면 어떻게 제가 뭐라고 이런 또 좋은 스튜디오에서 이런 어떻게 보면 좋은 지원을 해주시고 저희 스폰서님들이나 저희 리더님들이나 저희 한국암웨이 본사분들이나 글로벌 본사분들이나 이렇게 제가 사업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시는 이런 모든 인프라라든가 이 모든 것들이 저는 그냥 감사할 따름입니다. 그리고 COVID 시대가 와서 이 감사함이 더 커지는 것 같아요. 더 커지는 것 같고 그래서 이 감사함을 진심으로 전 알리고 싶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직장인들한테 제일 추천해주는 제품 저는 정수기입니다. 정수기 물이랑 더블X인데 집에서만큼은 정말 정수기는 꼭 들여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결국에 가장 중요한 어떤 건강에서 가장 중요한 거를 사실은 저는 음식과 물이라고 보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물이 좋고 그 물로 인해서 나만 먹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온 가족이 다 먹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저는 정수기를 가장 추천하고 뭐 더블X도 가장 추천하고 예, 그렇습니다. 예, 이상입니다.